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합니다. 가장 사랑했던, 가장 오랫동안 함께하고 가장 오랜 시간을 보냈던 에베소의 리더들, 에베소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바울이 했던 마지막 말입니다. 반드시 무너지고 배신하고 떨어져 나갈 이 사람들을 붙들어주고 다시 세워줄 수 있는 유일한 솔루션은 말씀이다. 말씀이신 예수님이다. 말씀은 살아있고 전한 말씀은 전해졌고 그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있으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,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는 떠났지만 여러분의 머릿속에, 가슴속에, 영혼 속에 전해져서 그 안에서 넘쳐나는 이 말씀이 여러분을 지키실 겁니다. 너희라는 존재는 옛사람을 입고 있다. 이게 벗겨져야 한다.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. 새 사람이 입혀져야 한다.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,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이것 같아. 하나님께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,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서 있는 것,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는 것, 죄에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것, 그게 거룩함이라고 생각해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건 여러분 안에 있는 무엇이 아니라 여러분이 만나고 여러분에게 내려오시고 여러분을 부탁드리면 능히 여러분을 지키실 수 있는 말씀이신 거룩한 하나님입니다. 불은 꺼져 있는데 별처럼 빛나고 있는 하나님을 만난 거룩함을 간직하고 있는 여러분의 얼굴들을 소망하게 됐습니다. 설교를 준비하던 제 소망이 오늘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실현될 것을 믿습니다.